경기 시흥시 백오동의 왕복 팔 차선 대로 검정색 테슬라 차량이 주변을 둘러싼 차들을 연달아 들이받습니다. 경찰차 세 대와 시민 차량 두 대로 만든 저지선을 그대로 뚫고 지나가려는 절도범. 경찰이 공중에 공포탄과 실탄을 쏘고 내리라고 명령하지만 차량 안에서 꿈쩍 않습니다. 경찰이 차 유리창을 깬 뒤에도 내리지 않고 저항을 이어갑니다. 차 문을 열고 내리는가 싶더니 이내 도로 건너편으로 도주합니다. 결국 경찰은 테이저건 다섯 발을 쏴 이십 대 남성 A씨를 현행범 체포했습니다. A씨는 어제 오후 네 시 십 분쯤 서울 강남구 논현동의 한 식당 앞에서 테슬라 차량을 훔쳐 달아난 혐의를 받습니다. A씨는 훔친 차량으로 사십 킬로미터 넘게 떨어진 시흥으로 도주했고 약 한 시간 반 만인 어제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쯤 시흥시 대로에서 검거됐습니다. 검거 과정에서 A씨가 들이받은 차량들에 타고 있던 경찰관 세 명과 시민 두 명이 다쳤습니다. A씨는 술이나 마약에 취한 상태는 아니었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경찰은 A씨를 상대로 범행 경위를 조사해 구속영장을 신청할지 검토할 예정입니다.